시청하시기 전에 한스쿠킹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한스쿠킹 한명숙입니다. 오늘은 순두부 맑은탕 만들어 볼 건데요. 자극적이지 않아서 고소하면서 또 담백하게 드실 수 있는 순두부 들깨탕 알려드릴게요. 황태채 길이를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잘라주세요. 밑간을 살짝 해주시는데요. 국간장을 이렇게 한 큰술 정도 골고루 뿌려주시고 청주, 그리고 후추 넣으신 상태에서 쪼물쪼물 주물러서 수분이 다 흡수될 정도로 이렇게 만져주세요. 이렇게 만지셔서 이제 촉촉해졌죠. 그러면은 재료 준비하는 동안 잠깐 두겠습니다. 만가닥버섯은 그렇게 두껍진 않으니까 좀 많이 두껍다 싶은 것만 이렇게 갈라서 준비를 해주세요. 양파는 뿌리 끝부분 이렇게 정리하시고 길이로 채를 얇게 썰어주세요. 대파는 동글동글하게 송송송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순두부는 그래서 수분이 좀 빠지도록 체에 받쳐 놓으세요. 중불 정도에서 이렇게 들기름을 둘러주시고 황태에 넣고 볶아주세요. 바로 끓이시는 것보다 이렇게 볶아서 하시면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여기에 버섯도 같이. 육수를 세 컵 정도 이제 넣으시는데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물을 붓고 그리고 이렇게 가루 분말 육수 넣어 볼게요. 다시마 국물 하셔도 되고 멸치 국물 하셔도 되고 뭐 알육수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없으시면 그냥 맹물로 끓이셔도 괜찮습니다. 좀 진하게 두 개.
양파 같이 넣고 뚜껑 덮어서 재료가 익고 맛이 우러나도록 뚜껑 덮어서 재료가 익을 때까지 십 분 이상 끓여주세요. 뚜껑 덮어서 십 분 이상 끓였더니 양파하고 버섯하고 이제 이렇게 투명하게 이제 잘 익었어요. 여기에다가 이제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 이제 마늘 넣어주시고요. 순두부가 따끈해지면서 간이 배이도록 이, 삼 분 정도 끓여주세요. 이제 순두부가 이렇게 부드럽게 끓으면서 안에까지 따끈하게 이제 간이 배이면 마지막에 청양고추 칼칼하게 넣으시면 좋은데요. 또 얼큰한 거 싫으시면 빼셔도 괜찮습니다. 대파. 간을 이제 한번 확인하시는 거예요. 음. 간 보시고 싱거우면 소금 간 살짝 하시면 되고요. 이제 간이 맞았으면 마지막에 이렇게 들깨가루 넣고 골고루 저어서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. 들깨가루 넣으시고 너무 오래 끓이시면 오히려 기름이 조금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고소한 맛보다는 약간 기름진 맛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. 담아볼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.